늙은 부모를 깊은 산속에 내다버리는 것을 일컫는 고려장이라는 단어는 간혹 아직도 실제 우리나라에 있었던 풍습처럼 쓰이고 있는데요. 일본이 우리나라를 왜곡, 폄하한 대표적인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고려사에 따르면 부모가 죽었는데 잡된놀이를 하는 자는 징역 1년, 상이 끝나기 전 상복을 벗는 자는 징역 3년, 초상을 치르지 않는 자는 귀양을 보낸다라고 전해질 정도로 고려시대는 효를 가장 중요한 미덕으로 여겼고 각종 기록에서도 고려장에 대한 어떠한 내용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고려장이라는 용어가 늙은이를 버리는 풍속을 뜻하는 말로 사용되었던 최초의 기록은 1882년도에 발간된 윌리엄 그리피스의 책 은자의 나라 한국입니다. 이전까지는 일본에서도 오래전부터 유행하여 17세기에 이르기까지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 것과 같은 풍속이 한국에 성행하고 있었다라고 묘사합니다. 그리피스의 이 책은 조선을 서양에 소개하며 한국의 역사와 풍속을 상세히 설명했지만 많은 부분 엉터리입니다. 당시 그리피스는 일본에 거주하며 한 번도 조선을 찾은 적이 없었다는 것이 정설이고 역사학이 아니라 자연과학을 전공한 학자로 일본 정부의 초빙으로 도쿄제국대학의 전신인 도쿄 가이세이 학교에서 강의했으며 일본이 주체가 되어 조선에서 미신과 전제왕권을 몰아내고 서구 문명과 기독교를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한국을 한 번도 방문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본의 자료들에만 의존해 한국의 역사와 풍습에 대해 서술했는데 한국에 대한 편견에 기초하여 일부 설화의 내용을 마치 역사적 사실인 양 왜곡하여 서술한 것입니다. 그 책에서 부산은 고대부터 대마도주의 영지였다라고 한다던가 이런 헤어스타일을 조선 사람이라고 한다던가 이 그림을 가지고 16세기 조선무사라고 하고 이걸 조선의 식탁이라고 책의 삽화로 소개한 것을 보면 이 사람이 조선에 한 번도 안 와보고 헛소리한다는 말에 신뢰가 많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피스는 조선에서 선은 선명하다, 생생하다의 뜻인데 자기 맘대로 고요할 선으로 바꾸어서 아직도 도처에서 쓰는 Land of Morning Calm이라는 묘사를 최초로 합니다. 한국을 가리키는 고요한 아침의 나라라는 어구는 일본을 가리키는 떠오르는 태양의 나라에 상응했던 것이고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은 바쁘고 부산스러워야 하는데 나태한 뉘앙스를 주면서 힘과 정열을 상실한 나라라는 이미지로 이후로도 많은 서구인들이 무기력한 조선을 묘사하는 어구로 쓰게 되는 계기가 됩니다. 아직도 대한항공에서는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인 1919년에 미와 타마키라는 사람이 쓴 구비전설집 전설의 조선이라는 책에서 늙은 제 아비를 지게에다 지고 산속에 버리려는 어떤 사내가 산에서 내려오던 길에 아들 보고 그 지게가 필요 없으니 버리라고 하자 그 아들이 하는 말이 나중에 아버지도 늙으면 필요할 텐데 또 써야 하니까 버리지 못합니다 라고 하자 곧 크게 뉘우치고 버린 제 아비를 다시 모셔왔다는 바로 그 얘기가 나옵니다. 이 얘기는 1924년에 조선 총독부가 발행한 조선동화집에도 부모를 버린 사내라는 제목으로 등장하고 1926년 나카무라 류헤이가 정리한 조선 동화집에도 거듭 수록됩니다. 이 이야기는 중국 효자전에 실린 원곡 이야기에서 유래했다고 전해지는데, 즉 중국의 전설을 우리나라 것인 양 둔갑시킨 일본에 의해 각인된 것이 고려장이라는 이야기로 볼 수 있고, 인하대학교 최인학 교수 같은 분들은 일본인들이 조선인들로 하여금 고려장을 한 무덤은 파헤쳐도 된다며 조선 일꾼들이 무덤을 파는 것을 당연히 꺼리는 분위기에 효과적인 핑계가 되기도 하였고, 이 즈음부터 개성 주변의 고려 고분들이 일본에 의해 대거 도굴당하기도 하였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일제가 고려시대의 풍습이라며 매도한 일이 진짜 풍습으로 존재했던 나라가 있었으니 바로 일본입니다. 그리피스가 쓴 은자의 나라 한국이라는 책에서 언급한 대목인 일본에서도 오래전부터 유행하여 17세기에 이르기까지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있는 것과 같은 풍속이라는 기록에서 볼 수 있듯이 그 당시뿐만 아니라 근대까지 존재했던 악습입니다. 실제 일본 나가노현에 존재한 산에 고령의 노부모를 버리는 풍습이 있는데 이를 영화화한 것이 1984년 칸 영화제 황금종려상을 수상한 이마무라 쇼헤이 감독의 나라야마 부시코라는 영화로 에도시대 말기 산골마을에서 부모가 70세가 넘으면 그들을 등에 업고 나라야마라는 산의 꼭대기에 올라서 부모를 버려두고 와야 하는 전통이 줄거리입니다. 그리고 소름 끼치는 내용이라 자세히 언급하고 싶지 않습니다만 마비키는 일본어로 솎아내기라는 뜻인데 에도시대 중기 이후에 평균 자녀수가 3명이었는데 아이가 3명 이상 태어나면 전부 어떻게 했다고 합니다. 이런 악습은 일본의 전국시대 때부터 있었는데 일본을 방문했던 서구 선교사들의 저서에 많이 언급되는 역사적 사실입니다. 일본은 에도시대 중기 이후 전란 종식 후 평화가 오고 온천 개발로 목욕 문화도 발달하여 위생도 발전해 평균 수명도 32에서 33세로 청나라 24에서 25세보다 훨씬 높았는데도 인구 성장률은 정체되었었습니다. 일본 인구는 1721년 2600만 명, 1792년 2500만 명, 1828년 2720만 명 등이었는데 다른 이유가 없는데 비정상적으로 에도시대의 인구 증가율이 낮았고 그것이 주요 원인으로 지적됩니다. 그런 일을 했던 이유로는 동북아 국가들 중에서 가장 세율이 높아서 새로운 생명을 감당할 경제력이 부족해서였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당시 연간 1인당 54kg의 쌀만 소비할 수 있었다는데 육류와 밀, 기타 먹을거리 등으로 인해 소비량이 상당히 적어진 현대 한국인의 쌀 소비량이 60kg인 것과 비교해본다면 당시 일본은 육류 소비 금지를 비롯하여 현대와 비교하여 쌀의 비중이 절대적으로 높을 시기인데 54kg이라는 것은 상당히 아슬아슬한 양이어서 입이 하나라도 늘어나면 굶어 죽을 수도 있는 생사가 걸린 문제였을 것이라고 합니다. 일본 에도시대의 학자들의 저서에 따르면 상당한 숫자의 그런 행위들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런 풍습은 1930년대까지 홋카이도 등 일부 지역에는 계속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생존에 필요한 자원이 부족할 때 생산력이 없는 노인들이나 아이들을 없애는 일이 한국에서도 역사 전체에서 한 번도 없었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인간사회 어디에서나 극한의 상황일 때 단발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는 이른바 사건과 사회에 만연했다, 나아가 풍습이었다는 것은 아주 다른 부분일 것입니다. 사실 현대사회에서조차 부모를 봉양하기 힘들어 양로원에 모신다거나 하는 일도 동서양을 막론하고 논란이 될 때가 많고, 심지어 최근 중국에서는 아들이 모친을 묻었다가 3일 만에 구조된 충격적인 사건도 있었지만, 이를 보고 우리가 아무리 중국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도 이런 현상이 중국 사회 전체에 만연되어 있다거나 심지어 풍습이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저런 행위들이 이른바 풍습이라는 말로 실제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이 충격적입니다. 그런데 저런 풍습이 있었던 나라라서 그럴까요? 일본에서 최근 C19 사태와 관련해서 비슷한 일이 벌어지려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스포츠 호치는 14일 노인이 젊은이에게 집중치료를 양보하는 카드에 대해 한국인이 보기에는 충격적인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기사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상상해보라. C19가 중증화한 노인이 병원으로 이송되었지만 남은 중환자실은 1개. 그때 같은 증상의 젊은이가 옮겨져 왔다. 당황한 병원 직원에게 숨이 끊어질락 말락한 노인은 품에서 하나의 카드를 꺼낸다. 나는 젊은이들에게 집중치료를 양보합니다. 이렇게 쓰여진 카드를 본 직원은 노인을 방치하고 젊은이를 중환자실로 옮겨간다. 당신은 노인처럼 할 수 있습니까? 신문은 일본에서 C19에서 절실한 문제가 되고 있는 것 중 하나는 중환자실과 고급 의료기기의 부족이라고 말합니다. 집중치료실 병상 수에 대해 독일은 인구 10만 명당 30개, 이탈리아는 12개 정도, 일본은 5개 정도에 불과하다고 지적하고, 중증 환자의 치료에 사용되는 인공호흡기, 인공폐 등 고급 의료자원은 대수의 제한이 있으며 환자 수가 증가하면 필요로 하는 모든 환자에게 제공할 수 없게 되는데, 그 결과 의료 현장에서 어떤 환자를 먼저 치료할 것인가라는 갈등이 생겨 의료가 붕괴될 우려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사카 대학 인간과학 연구과 이시쿠라 교수가 집중치료 양보의지 카드를 만들어 화제가 되고 있는데, 카드에는 다음과 같이 적혀 있습니다. C19로 인공호흡기와 인공폐 등의 고급 치료를 받고 있을 때 장비가 부족한 경우에는 나는 젊은 사람에게 고급 의료를 양보합니다. 이시쿠라 교수는 경무의료 종사자의 무거운 정신적 부담을 강요하는 것은 가혹하기 때문에 노인이 만일의 경우 고급 의료를 젊은이에게 양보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양도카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치료의 우선순위 결정에서 회복 전망이 낮은 노인보다 젊은이를 치료하는 생명의 선택으로 양도카드에는 법적 구속력은 없지만 의사표시를 명확하게 함으로써 의료 현장의 부담을 경감하는 목적이라고 하는데요. 자신 스스로도 이 카드에 서명했다는 이시쿠라 교수는 스스로는 아직 괜찮다고 생각하더라도 60세가 되면 면역력이 저하되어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 점을 감안하여 60세 이상이 되면 한정된 의료자원을 한창 일할 젊은이에게 양보하는 대안을 생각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참 충격적이고 어처구니 없는 일본인들의 상황과 생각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쉽게 이해가 안 가는 일본의 풍습이지만 앞에 노인이나 어린이를 버리는 풍습까지 생긴 이유는 최근 일본인들의 입에 달고 사는 의료 붕괴처럼 식량 공급이 붕괴되었지만 그 식량 붕괴 사태를 정상적인 상태로 복귀시킬 수 있는 국가의 시스템조차 붕괴된 사회에서 발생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카드까지 나온다는 것은 일본은 의료가 붕괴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붕괴 상태를 시정하고 만회할 국가나 사회의 시스템까지 붕괴가 되었거나 국민들이 기대를 안 하고 있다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일정 수준 이상의 경제력을 가지고 있는 미국, 서구 유럽이 초창기에 그렇게 욕을 먹고 삽질을 해도 결국 테스트 수는 엄청 늘렸고 다른 의료 자원들도 확충해 나아가고 있는데 반해 일본은 테스트 숫자도 늘리지 못하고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도 인적, 물적 집중 치료 자원을 늘리거나 조정해 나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이 기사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입니다. 한국이라면 아마 이런 말이 나오게까지 만든 정부와 사회의 실패를 먼저 질타했을 것이고 인적, 물적 의료자원의 보충이나 효율적 배치에 대한 토론을 할 것 같은데, 놀라운 일본인들은 대부분 의료 붕괴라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노인들은 젊은이들을 위해 희생되어야 한다는 식의 반응이었습니다. 현실
테스트가 하루아침에 끝날 수 없다. 국산화가 결코 쉽지 않을 것. 일본이 수출 규제를 발표했던 시점에 이렇게 전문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삼성, SK, LG 등의 한국 기업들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고 걱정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일본의 아베 총리가 수출 규제를 발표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시점에서 국산화에 성공하고 다른 국가들에서 새로운 공급처를 찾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삼성이 일본 규제 발표 당일 이미 중국 DFD사의 불산 시험을 끝냈다. 한국 솔브레인의 액체 불화수소가 삼성전자 품질평가에 합격. 자, 여기서 액체 불화수소, 불산이라고 하죠. 액체인 불산과 기체인 불화수소가 다르다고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은데요. 다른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부분의 불산을 일본에서 수입하여 한국에 있는 합작 법인들에서 이 공정을 거친 후에 만들어진 고순도 불화수소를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솔브레인을 예로 들면요. 일본의 스텔라케미파가 충청남도 공주에 있는 합작법인 획트라는 곳에 불산을 보내면 획트가 이를 공정하여 기체 고순도 불화수소로 만들고 이를 삼성과 SK하이닉스에 판매하죠. 그런데 획트의 지분구조를 보시면 솔브레인이 49%에 솔브레인의 정지환 회장이 2%로 솔브레인이 총 51%를 가지고 있고요. 한국에 불산을 보내는 스텔라 케미파는 39%, 일본의 마루젠 화학이 10%씩 보유하고 있습니다. 솔브레인의 액체 불화수소 불산이 삼성전자 품질평가에 합격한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하게 보도되고 있는지 이제 아시겠죠? 상황이 이렇게 역전되자 일본이 마치 한국의 인심이라도 쓰듯이 수출 규제 품목이었던 포토레지스트와 불화수소를 삼성전자에 보낼 수 있도록 허가해 주었죠. 사실 이러한 극적인 역전 드라마가 가능했던 것이 삼성이 초능력을 보유해서가 아니라 아베 총리가 수출 규제를 발표하기 한참 전부터 이미 일본산 제품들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작업을 진행해 왔기 때문이죠.
향후 WTO에서 한일전 싸움을 의식해서 일본이 허가를 내준 것이라는 의견도 충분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근본적으로 생각하면 일본의 수출 규제는 한국 기업들이 일본에 판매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일본 기업들이 한국 기업들에 판매하는 것을 막는 것으로 자폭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만약 삼성이 일본산 대체품을 찾는데 실패하였다면 일본 수출 규제가 아베의 뜻대로 성공적이었다고 평가받았을 겁니다. GDP가 5,800조 원에 달하는 일본이 반도체 소재 수백억 원 정도 수출 못했다고 경제에 전혀 타격이 없거든요. 그런데 삼성이 반도체를 못 만들게 되었다면 1년에 118조 원 날리는 겁니다. 하지만 이번 시나리오는 아베 총리의 헛된 꿈이었죠. 지금 실제 상황은 어떤가요? 오히려 일본 기업들이 삼성이라는 고객을 잃을까봐 다른 나라를 통해서 우회 수출하겠다며 자기네 제품을 제발 사달라고 빌고 있죠. 자, 그런데 이미 일본이 건너면 안 될 강을 건너버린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의 탈일본 소식들이 전해진 데 이어서 이번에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조만간 불화수소 국산화 테스트를 끝내기로 했다는 소식인데요. 현재까지 결정적인 결함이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머니투데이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디스플레이 패널의 경우 반도체와는 다르게 12-9 순도의 초고순도 불화수소가 필요하지 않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국산화가 비교적 쉽고 빠르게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번 소식을 들은 일본 기업들이 뒷목을 잡고 울고 있는 이유죠. LG 디스플레이는 삼성보다 빠릅니다. 원래 이번 달 말쯤 국산화 테스트가 완료될 것이라 예상되었는데 이미 마지막 테스트를 끝내고 양산에 본격 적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삼성과 LG 디스플레이가 일본 의존도를 낮추는 정도가 아니라 100% 국산화가 비교적 쉽게 가능할 것이라 전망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패널에 필요한 불화수소는 패널 표면의 결함층을 제거하는 고순도 불화수소와 세정에 필요한 저순도 불화수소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 저순도는 지금 당장이라도 100% 탈일본이 가능하죠. 이번에 국산화에 성공한 것이 결함층을 제거하는 데 필요한 고순도 불화수소인데 12-9과 같은 초고순도 불화수소가 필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단기간 내 100% 국산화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본 기업들이 받게 될 타격은 얼마나 클까요? 우선 글로벌 디스플레이 시장 규모를 보시면요. 지난해 155조 원입니다. 매년 4.2%씩 성장해서 2024년도에는 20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죠. 엄청나게 큰 시장 규모입니다. 2018년 LG 디스플레이의 매출액은 24조 원, 삼성 디스플레이는 32조 원, 둘이 합하면 56조 원이 넘습니다. 삼성과 LG가 전세계 디스플레이 시장의 3분의 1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죠. 현재 글로벌 핵심 디스플레이 업체는 한국의 삼성과 LG, 그리고 중국의 BOE, 이노룩스, AU 옵트로닉스, 그리고 일본의 파나소닉 정도인데요. 여기서 스마트폰 세계 1위인 삼성전자의 계열사죠. 삼성 디스플레이와 대형 TV를 포함한 가전제품과 자동차용 디스플레이의 제왕 LG전자, LG전자의 계열사 LG디스플레이는 탄탄한 성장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BOE를 포함한 디스플레이 업체들도 화웨이, 샤오미, 오포, 비보의 급진적인 스마트폰 사업 성장을 바탕으로 해서 무서운 성장을 보여줄 것이고, 화웨이의 경우 애플까지 제껴버리고 세계 2위를 차지해버렸죠. 이들의 성장세가 유지되는 한 저가형 디스플레이는 중국이 꽉 잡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들의 미래도 밝습니다. 하지만 파나소닉은 어떤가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파나소닉은 테슬라의 독점으로 전기차 배터리를 공급해왔는데요. 최근 테슬라의 핵심이라 볼 수 있는 중국 공장에서 생산되는 모델 3에 LG화학의 배터리가 적용된다는 통쾌한 소식이 전해진 데 이어서 테슬라의 자동차 핵심인 내부 디스플레이도 LG디스플레이의 제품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의 소니가 삼성전자에 완전히 짓밟히고 있듯이 파나소닉은 LG화학과 LG디스플레이에 의해 훅 같은 잽들을 연타로 얻어맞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일본 기업인 파나소닉조차도 불화수소 사용량이 빠르게 감소할 것인데, 삼성과 LG가 일본의 불화수소를 써주지 않으면 다른 국가들에 팔아야겠죠. 우선 운반 비용이 크게 올라가게 되니 수익성이 감소할 겁니다. 그렇다고 중국 디스플레이 업체인 BOE가 사줄까요? 절대 안 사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디스플레이 패널을 제작할 때는 초고순도가 아닌 고순도 불화수소와 저순도 불화수소가 필요한데요. 이 정도 순도의 불화수소는 중국에 너무나 많죠. 얼마 전 중국의 DFD라는 회사가 삼성전자의 불산 품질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소식이 JTBC에 의해 보도된 바 있습니다. 참고로 불산은 불화수소를 물에 녹인 액체로 지금까지는 대부분 일본에서 불산을 수입해서 한국에 있는 합작 법인들이 이를 기체인 고순도 불화수소로 가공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공급해왔습니다. 중국산 불산으로 고순도 불화수소를 만들어도 디스플레이 패널용으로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수준이죠. 따라서 일본 업체들이 글로벌 디스플레이 업체들에 더 이상 불화수소 판매를 못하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인데, 사실 일본이 수출 규제를 하지 않았더라도 조만간 일본 기업들의 불화수소 수출은 자연스럽게 감소하였을 겁니다. 삼성과 LG 등의 기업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국산화 및 수입처 다변화를 시도하고 있었는데, 단지 이번 한일 외교 갈등이 국산화 속도를 높여준 것 뿐이죠.
앞으로 몇 년 동안은 그나마도 현재 높은 점유율을 확보한 반도체용 초고순도 불화수소 판매로 연명하겠지만 현재와 같은 페이스대로 국내 불화수소 관련 기업들과 긴밀한 협력 관계를 유지한다면 대규모 투자를 통해서 생산 공장을 대폭 늘릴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삼성이 솔브레인과 같이 관련 기술을 보유한 기업들을 인수해버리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가능성이 높죠. 그렇게 되면 일본 기업들은 정말 답이 없습니다. 삼성이라는 대형 고객을 잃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삼성과 경쟁을 시작해야 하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싸움이죠.